안녕하십니까. 현대건설의 이상규입니다. 이거 뭐 우리 말로 먹고 사는 우리 세일즈하고 <laughs> 저를 붙여놓으셔가지고 제가 주력이 들어서 가게 뭐 제대로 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제가 제 나름대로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어떻게 우리 유동한 사장님 그리고 우리 직원들 또 저를 이렇게 강사로 초청해 주신 데 감사드립니다. 또 여러분들 이렇게 바쁘신 오셔서 또 오늘 저녁에 이렇게 참석해 주시고 또 저희들과 이렇게 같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 주셔서 또 좋은 환영의 말씀을 드리고 또 좋은 시간과 또 보람된 시간으로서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처음에 질문하기를 어떻게 현대건설인데 어떻게 한국에 있는 현대건설하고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? 하는 질문이 첫 번째 질문이에요. 네, 전혀 저는 한국에 있는 현대건설하고 관계가 없고 저 2층, 3층 이런 그냥 영 스트리트입니다. 거기는 아웃사이드는 히스토리 빌딩이기 때문에 건들지 못해요. 절대 건드리는 건 이제 저거 안 되고, 아니면 건물 전체를 renovation 하는데 제가 경험이 없으니까는 아키텍처하고 같이 설계하시는 분하고 같이 설계 다 다시 했는데 그분이 모르니까는 저를 나중에는 저를 좀 푸시하고 저를 이제 무시하는 식으로 왔어요. 그래서 저는 할 수 없이 배워야 되겠다는 입장으로 이것은 내가 돈보다 떠나서 내가 끝까지 책임있게 마무리 짓고 내가 여기서 배우자 하는 식으로 제 다른 설계사를 제가 제 돈 주고 페이를 하고 배우기로 해서 거기서 굉장히 많은 것을 배웠어요. 배우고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 좋은 의향을 반응을 받고 이제 90년대, 어디 90년대까지 굉장히 경기가 좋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91년도서부터는 전 세계적으로 불경기가 왔죠. 그죠? 그때부터 토론토는 특별히 더 불경기가 많았죠. 그때 외환은행에서 굉장히 타격을 받아서 정말 건물 사는 데 대해서 굉장히 요새 조심하고 있죠. 그래서 저는 할 수 없이 93년대에 미국으로 가게 됐습니다. 1월 1일 날 가는 날 아침에 제 친구 보고, 야, 나 오늘 너 미국으로 뉴욕 가니까는 너 나 같이 좀 있자 하고 좀 나와라 해가지고 제가 뉴욕으로 갔습니다. 뉴욕 가서 제가 탁 가서 아무 계획도 없이 가서 이제 신문을 보니까 뉴욕은 그 불경기라 하지만은 잡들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 잡이 이제 목수 정도의 그거니까는 목수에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가서 한 6개월 동안 일을 했어요. 그러면 제가 벌써 여기서 경영을 하다 보니까는 그 일하는 사람도 벌써 눈에 벌써 띄잖아요. 그죠? 왜냐면 일하는 스타일이 틀릴 거 아니에요. 그죠? 제 나라 알아서 할 줄 알고 이 다음은 어떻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날 보고 저보고 supervisor를 하게라 하라는 이제 그런 딜이 들어오더라고요. 아, 괜찮습니다. 저는 supervisor라도 여기서 굉장히 큰 공사했어요. 여기 미국하고 뉴욕하고.